네, 안녕하십니까. 열정열차 지금 창원을 지나서 마지막 목적지인 진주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야, 열정열차 시즌1, 시즌2까지 해서 호남과 영남을 아우르는 4박 6일의 대장정을 거쳤는데요. 지금 향하고 있는 진주역은 저희들 열정열차의 정말 최후의 마지막 종착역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마지막 시간이니만큼요. 굿바이 열정열차라고 해서 열정열차의 지난 과정들을 되짚어보고 한번 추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이 열차를 통째로 대절해서 선거운동을 하겠다라는 이런 초유의 아이디어를 내신 분이죠. 이준석 당대표님 함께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이 열차의 어떤 아이디어 과정부터 해가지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졸업식까지 포기하고 열차에 타셨던 우리 K 새내기 김민규 군 모셨습니다.
예, 아이고.
네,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실무 총괄을 맡아가지고 열심히 여기저기 사방팔방으로 동분서주하면서 열차 성공에 도움을 주신 우리 신인규 부대변인까지 모셔서 함께 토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네, 열정열차가 이제 시즌 1, 2, 4박 6일의 대장정을 거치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종착역인 진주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뭐 4박 6일 동안의 과정을 되짚어 본다면은 가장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디어를 기획하신 대표님 입장에서는 기억에 남는 순간이라든지 뭐 기억에 남는 역이라든지 뭐 이런 기억들이 있을까요?
그냥 두말할 것 없이 후보가 바로 올려가지고 논란됐을 때지.
<laughs>
<laughs> 예, 그때 당황했었는데, 하여튼 그때 우리 후보님이 원래 내가 마주보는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이게 무궁화호가 열차 자리를 돌려놓으면은 마주보고 앉아있으면 무릎을 맞대고 앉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후보가 잠깐 다리를 펴고 내가 이거 방송하러 온 사이에 그런 일이 터져가지고 되게 당황해가지고 나도 이게 논란이 당황했는데 어쨌든 그때는 전부 다 제가 이석해가지고 생긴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우리 당원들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제가 있었으면 그런 일이 안 생겼을 겁니다. <laughs>
그때 이제 일정이 굉장히 빡빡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시즌 1 때 보면은 여러 가지 왔다 갔다 하면서 행사들도 많았고, 티도 갈아입고, 뭐하느라 이제 막 복장도 갈아입으랴, 방송도 하랴 엄청 바빴었는데, 그 와중에 <laughs> 생겼던 그 사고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면, 혹시 뭐 그러면 이제 주민분들을 여러 주민들과 만나뵈면서 연설도 하시고 소통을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뭐, 예.
그러면 그 어떤 지역이 그러면 더 기억에 남고 와닿는
아무래도 이제 첫 번째 돌았던 호남 지역과 영남 지역이 큰 대비가 되는 건 사실이고, 그러니까 영남 지역은 내리는 곳마다 엄청난 구름 관중을, 구름 인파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연설했던 기억이 있고, 또 반면에 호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분 한 분 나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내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되게 비판적이면서 또 관심 어린 자세로 이렇게 봐주시는 걸 보면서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이 두 개의 어쨌든 경로에 따라서 완전히 색다른 그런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어가지고 재밌었다.
구름 인파를.
그리고 대표님 지금 이제 일정이 너무 빡빡하지 않습니까? 지금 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아까도 대표님 응원하는 그런 메시지가 되게 많았고요.
네.
또 이런 목 상태나 좀 몸 상태는 좀 어떠신지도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지금 컨디션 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목을 쓰는 게 진짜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고, 그런데 뭐 이렇게 내가 요즘은 유세 가서 말하는 게 제가 목이 아픈 것 조금보다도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국민들이 마음 아파하셨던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면은 현장에 가면 또 제 목소리 듣고 싶어하고 이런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간 선거 끝나고 드러눕지라는 생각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
또 몸 건강을 또 많이 잘 챙겨서 끝까지 이제
내가 2012년 대선 때 진짜 어이없었던 게 그때도 유세차 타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이긴 다음에 3일 동안 드러누워가지고 정작 그 당시에는 친박이었지.
예.
친박들이 공을 나눈다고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기분 낼 때
농공행상, 네.
예.
농공행사 할 때 나는 드러누워 있었어. <laughs>
<laughs> 실제 일을 뛴 사람은 이제 몸으로 그게 증명이 되는 거겠죠, 그게.
아이고. 네.
우리 그 열차를 이제 같이 함께 해준 이제 K새내기 김민규 군은 뭐 기억에 남는 역이나 뭐 행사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예.
저는 다 기억에 남는 게 기차 여행이 일단 처음이기도 했고요.
아, 기차 여행이 처음이에요.
처음이니까 기억에 많이 남겠다.
그렇죠. 그리고 기차를 타는 것도 처음이었고 전라도에 가는 것도 처음이었고 경상도에 가는 것도 처음이었기 때문에
예.
뭐.
인천 토박이라서 <laughs>
<laughs>
그럼 새로 가는 지역이 많았겠어요, 아무래도.
다 처음 갔습니다.
아, 다 처음 가는 행선지였군요.
예.
첫 기차 여행을 전세 열차로다가 경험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경험인데.
그것도 20대 대선을 치르면서.
네, 그러니까. 와, 참 대단하네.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원래 이 전세열차 기획을 할 때 7년 전에 내가 이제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에서 교육봉사를 하면서 이 전세열차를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그때 내가 왜 전세열차를 하고 했나 생각해보면은 그 저소득층 아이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내가 야 우리 어디로 놀러 갈까 그러면은 나는 그냥 롯데월드나 데리고 가려고 그랬어, 애들을.
아, 네.
예.
근데 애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선생님 한 번도 안 해본 좀 그런 걸 해보고 싶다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차나 이런 거 타본 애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어머니가 일을 하시고 이러다 보면은 휴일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지방에 놀러 가는 걸 엄두도 못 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러면 기차나 한번 태워볼까? 근데 태우는 김에 평생 어디 가서 이 이야기 하나면은 남들 기죽일 수 있는 기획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기차 빌려서 가보자 이래가지고 그때 기획을 했던 그거였는데 했었지 그때.
결국 하셨나요? 기획을 해가지고 실제로 전세로.
해가지고 했지. 그때는 서울에서 경주까지 가는 기획이었는데 그때 그래서 그때 이게 가능하다는 걸 알고 그 뒤로부터 항상 이거를 정치하면서 언제 정치 영역에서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지.
네. 아, 언젠가 한번 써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다가 이번에 꺼내 드신 거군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그 혜택을 어떻게 보면 또 전세열차로 여행 보는 혜택을 김민규 군이 또 어떻게 첫
<clears throat>
혜택을 풀로 누렸습니다.
여행으로 풀로 누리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대표님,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뭐 유세장에 사람이 많이 모일 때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적게 모일 때 좀 다르겠지만은 좀 보통 어떤 생각을 좀 하세요? 이렇게 눈을 마주치시거나 어떤 게 좀 있습니까?
원래 일반적으로 유세를 하다 보면은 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는 15일 정도 이제 기간을 하니까 14일 동안 하니까 첫날 한 2, 3일 동안 아무 소리나 던져봐.
그러면 그 중에 반응이 좋은 것만 모아서 그 다음날 하고, 그 다음 또 반응 좋은 것만 모아서 그 다음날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한 선거 마지막 한 3일 동안은 엄청난 연설을 하게 돼 있지.
아, 농축이 돼서.
<laughs> 호응이 좋은 것만 모아가지고.
오.
약간
그러니까 좋은 것만 모아 모아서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좋은 연설이 나오겠네요.
유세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관중의 반응을 보면서 측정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그 아주 호응도 높은 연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지금 궁금한 거는 지금 열차를 타고 우리가 4박 6일 이렇게 다 이제 끝내는 시점인데 지금 현재 D-9거든요. 좀 반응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 가보면은 우리 유권자들이 굉장히 지금 뭐랄까 꼭 정권 교체를 해야겠다 의지가 타오른다는 걸 느끼게 되어 있고, 그리고 지난 5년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막판까지 어그러지면 어떡하냐는 걱정이 항상 가득한 것 같아가지고 그걸 좀 안심시키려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참 나는 이제 여의도 연구원 내부 조사나 이런 것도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 걱정하는 마음을 눈을 마주칠 때마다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다 이런 말도 해주고 싶고 한데 할 수가 없잖아 지금 뭐 내부 조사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참 고민도 많이 했어. 우리 그 핸드폰 싸게 파는데 가끔 보면은 카톡으로 가격 조건 보내거든.
아, 저도 가끔 봅니다. 네.
SK 기변인데 뭐 웃는 얼굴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막 하트가 몇 개면 얼마,
네, 네, 네. 지금 뭐라고 쳐서 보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문자 오는.
그러니까 가격 문의 금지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그런 것처럼 뭐 이렇게 지지율 격차를 무슨 웃는 표상을 <laughs> 하트 몇 개를 표시할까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까지 그 정말 정권 교체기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내가 다 진짜 마음이 아프다니까 이제 보면은. 예. 근데
그리고 지금 이제 말씀 중에 저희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좀 해가 지면서 굉장히 좀 아름다운 이런 좀 이렇게 풍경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열차 지켜보시는 분들께서도 좀 화면이 아마 나가고 있을 겁니다. 혹시 대표님께서도 좀 이렇게 기차로 좀 이동하시다 보니까 뭐 특색도 있고 좀 힐링이 되기도 하시나요? 어떠신가요?
기차로 다니면 확실히 공간을 넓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운전보단 그래도 승차감이 나으니까, 덜컹덜컹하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조금 여유를 갖고 이렇게 볼 수 있게 되는데, 다만 요즘 약간 적응 안 되는 게 옛날에는 기차를 타고 다니면은 이게 직선 공사를 많이 안 해가지고 산 사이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게 되는데 요즘은 어느 구간을 가든지 직선화 공사를 많이 해서 다 터널이야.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귀가 멍멍해진 느낌 많이 들고 이래가지고 약간 옛날 기차 여행과 느낌이 다르고, 근데 KTX는 완전히 절반이 터널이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KTX보다는 확실히 무궁화호가 그래도 이 여행하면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 기차인 것
예. 아, 그렇습니다. 혹시 뭐 민규 군도 대표님한테 뭐 궁금한 게 혹시 좀 있어요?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 우리 민규 군. 네.
대선 이기면 노래방 100곡 약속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같아요. <laughs> 내가 서울시장 선거 끝나고 나가지고 우리 열심히 했던 의원들이랑 그리고 또 그 청년들이랑 해가지고 그때 뮤직비디오를 찍었었는데
<laughs>
이번에 한번 또 우리 청년 보좌역들이나 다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이크 영상으로 또 뮤직비디오 만들어 볼까 하면은 아마 방송팀이 뒤집어지겠지? <laughs>
갑작스러운 제안으로. <laughs>
근데 이게 그때 해보니까 오세훈 시장 선거 끝나고 한 일주일 있다 찍은 것 같은데 내가 정작 그때 또 목 상태 회복이 안 돼가지고 나만 노래 못 부르고 막 이랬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도 한번 시간을 두고 추진해 봐야지.
네. 네. 아하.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좋은 노래 하나 골라주시면은 또 우리 스튜디오 잡아가지고 노래 부르고 해야지 또 이제.
예.
거의 뭐 반 확정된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렇죠.
예.
<laughs>
예. 촬영팀들이 너무 당황해하고 계신데.
지금 당황하셨습니다.
네네. 그 지금 열차의 행선지를 보면 시즌 1, 시즌 2가 이제 어떻게 보면 호남 지역을 방문했다가 이제 영남으로 지금 방향을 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유세 때마다 이제 대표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호남과 영남의 고민이 다르지 않다라는 말씀을 항상 강조하고 계신데 이렇게 목적지를 설정해 놓은 것, 호남, 시즌 1 때는 호남, 시즌 2 때는 영남, 이게 목적지를 설정한 데에 대한 어떤 뭐 함축된 의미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원래 선거를 치르다 보면 선거의 기본 전략이 선거 초반부에는 확장적 전략을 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는 넓힌 확장된 지대를 다지는 역할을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해야 되는데 지금 호남에서의 우리의 그 굉장히 확장된 행보로 인해 가지고 민주당은 반대의 경험을 하고 있는 거지.
네.
선거 초반부부터 자기 우세 지역을 다져야 되는 그런 희한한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민주당이 이번 선거에서 확장적 행보를 많이 하지 못했던
그렇죠.
네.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를 잘 못 느낀 것 같아요.
잘 못 보여줬어요.
민주당이 우리 텃밭에 오히려 와가지고 공략을 한다든지 이런 모습들을.
거예요. 우리가 호남에서 워낙 열심히 하고 또 이렇게 또 굉장히 폐부를 찌르는 그런 어떤 행보를 하다 보니까 민주당이 원래는 보통 선거 구도가 어떻게 되냐면은 2000년대 중반 이후로는 민주당의 부산 공약만 화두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의 부산 공약이 항상 선거에서 화두가 되고 부산을 놓고 이번 선거에서 우리도 가덕도 공항이랑 또 이런 것도 놓고 싸울 수 있는 거였단 말이에요, 보면은.
맞아요.
그런데 오히려 광주 쇼핑몰 문제라든지 호남 소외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민주당이 부산을 못 건드린 거예요, 보면.
네.
그렇게, 네.
그게 이제 이번 선거 끝나고 나면 나한테 왜 호남에 대한 그런 어떤 정성을 많이 들이고 이렇게 했냐는 이야기를 하겠고 우리 후보도 그렇게 했냐고 했지만은 원래 선거의 확장적인 전략을 원래 시도하는 게 먼저 그게 근본인데 우리 당이 지금까지 안 해왔던 거예요. 우리 당에게 확장을 의미하는 거는 보통 충청도를 의미했어요.
그렇죠.
영남 내에 충청도 파이를 돌리자 했는데 지금 이번에 우리 완전히 우리는 모험적으로 호남에서 여러 가지 일을 벌리고
가덕도가 아니라 이제 흑산도에서 오히려. 네, 네.
다도해 돌고 이런 거 나왔을 때 민주당 환장했을 거예요, 보면은 진짜.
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민주당 입장에서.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면은 선거 달인이신데 지금 D-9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지켜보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뭐 요 시점에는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런 팁 같은 걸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 당내 많은 관계자들은 그 사전투표 안 하겠다는 분들 때문에 투표 결과에 왜곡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고, 사실 사전투표 의혹은 제가 2년 가까이 그거 주장하시는 분들과 토론도 하고 이렇게 얘기했지만은 애초에 좀 근거가 빈약하고 무엇보다도 그분들 논리대로라면은 오세훈, 박형준 반성은 설명이 안 돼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설명이 안 되니까 맨날 하는 말이 대선 때 해먹으려고 오세훈이랑 박형준은 봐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이제 말이 안 되는 말을 갖다가 이어붙이는 건데, 그런 현혹되시지 말고 꼭 사전투표부터 열심히 참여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지금 코로나 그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 속에서 몇만 표씩, 몇십만 표씩 우리가 손해보면서 시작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 첫날, 둘째 날부터 투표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사실 열정열차 지금 시즌2를 운행하면서 첫날, 둘째 날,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 어떻게 보면은 사전투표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말씀드리게 되는데, 네, 네.
저희가 3회차나 편성을 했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대표님께서 지금 나오셔서 이제 사전투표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후보님도 이제 사전투표 하신다고 하니까, 혹시 혹여 뭐 일말의 우려가 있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그런 우리 당을 걱정하는 선의가 최종적으로 우리 당의 어떤 승리 확률을 깎아먹는 그런 불행한 일이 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최대한 많이 사전투표 참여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요.
현재 판세를 제가 정리해드리면은 투표를 다 하시면 우리가 질 수 없는 판세입니다.
네. 투표를 다 하면,
투표를 다 하면 질 수 없는 판세인데 괜히 그럼 그 사전투표 부정 이야기 하시는 분들한테 좀 그 현혹되셔가지고 투표 안 하시면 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판단하셔야 되고, 저는 첫날, 사전투표 첫날 광주에 가가지고 투표할 겁니다.
오.
미리 예고로. <laughs> 네.
예, 광주에 가서 투표할 거고, 광주 쇼핑몰을 원하는 시민들과 함께 저희가 투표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각자의 위치에서 의미 있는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열정열차라는 게 열차는 정책을 싣고 열차는 정성을 싣고로 해서 이제 열정 있게 달린다 이런 의미로 이제 멋있게 잘 지었는데요. 우리의 정성이 얼마만큼 지금 닿았다고 대표님 이제 돌아보시면 느끼십니까?
지난번에 서울시장 선거에서 개표 방송이 진행되면서 가장 제가 쇼크 받았고, 그리고 가장 부각시켰던 결과는 20대 남성의 72.5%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저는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가 공을 들였던 새로운 지지층, 젊은 세대와 호남을 망라한 이 새로운 지지층에서의 엄청난 결과를 예상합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시는 가운데 이제 열정열차 마지막 어떻게 보면은 온라인 프로그램을 마쳐야 될 시간이 벌써 다가왔습니다.
벌써요? 시간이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네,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저희 마지막 방송, 온라인 방송 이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멘트를 하면서 우리 열정열차의 긴 4박 6일의 대장정을 함께 마무리 짓겠습니다. 열정열차 열정합니다 외치시면서 4박 6일 대장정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열정열차 하면 외쳐주시면 됩니다. 열정열차 열정합니다.
열정합니다.